팀은요, 참가로 8번 마지막 팀이네요. 트랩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충격과 공포의 펑크쇼 마지막 참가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Don't wanna be an American idiot. Don't want a nation under the new media. And can you hear the sound of hysteria? The subliminal mind funk America. Welcome to a new kind of tension. All across the alienation. Everything is meant to be okay. Television dreams of tomorrow. We're not the ones meant to follow. That's enough to okay. Well, maybe I'm the faggot America. I'm not a part of a redneck agenda. Now everybody to the propaganda. And sing along to the age of paranoia. Welcome to a new kind of tension. All across the alienation. Everything is meant to be okay. The television dreams of tomorrow. We're not the ones meant to follow. That's enough to okay. One nation controlled by the media. Information age of hysteria. It's going out to Idiot America. Welcome to a new kind of tension. All across the alienation. Everything is meant to be okay. Television dreams of tomorrow. We're not the ones meant to follow. That's enough to
네, 트랩카드의 무대였습니다. 네. 아우, 예, 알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말이죠. 네. 내려가지 마세요. 내려가지 마세요. 네. 내려가지 마시고, 네. 오늘 참가하시면 다 무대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band 콘테스트가 끝이 났습니다. 네. 더 올라와 주시고요. 네. 더 올라오세요. 네. 끝난 다음에는, 또 엄청난 또 뮤지션의 또 공연이 또 여러분 기다리고 있죠. 네. 아, 우리 또, 멋진 모습을 또 우리, 고맙습니다. 와우, 예! 예, 케빈 클라인의 주인공이시고요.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오시고, 네. 자, 오늘 1등, 2등, 3등. 네, 아, 훌륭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뒤로 오시고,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뒤에 있으니까, 네. 네. 뒤에 있으니까, 네, 뒤에 있고 제가 앞에 있으니까 마치 전국 노래자랑 마지막 하는 것 같네요. 네, 피날레 같네요. 훌륭합니다. 네. 아, 제가 유열의 스케치북에서도 사전 MC를 보고 있는데요. 어떠한 무대보다 오늘이 정말 재미있네요. 훌륭합니다. 자, 정말 이런 일반 여러분과 똑같은 신분에도 불구하고 이런 최고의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 보여주신 우리 참가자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심사 평가가 오늘 심사 1등에게는 2010 Jisan Festival, 네, 1등에게는 또 선물 Festival 참가권을 드리고 3일 동안 그다음에 맥주도 드리고 2등에게는 오렌지 캠프에 준비한 기타 앰프를 드리고요. 3등에게는 또 예, 엄청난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3등에게는 말이죠. 또 어떤 선물이 준비되어 있냐면요. 예, 3등에게는 오! 야, Jisan Rock Festival 해외 아티스트 CD 10장을 다 드린대요. 와, 대박이네요. 대박입니다. 네. 자, 1등, 2등, 3등 드리는 동안에 네, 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3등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등입니다. 네. 자, 3등. 네, 그 전에 저는 몰랐는데 우리 아까도 가가가 했던 이분이 누군가 하면요. MBC 개그우먼 이국주 씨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김경준 씨와 열애설이 났던 그녀. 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걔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걔가 나를 거부했는데 나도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요. 좋아, 좋아. 오빠 좋아, 좋아.
네, 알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네, 오늘 이런 무대 어떻게 참여하게 되신 거예요?
아, 우선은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요. 오늘 딩동 씨가 여기서 진행을 한다고 그래서 응원차, 그리고 저도 그냥 경험 삼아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웃기는 게 직업이기 때문에 분위기야 했지만 여기 뒤에 있는 분들은 확실히 정말 락에 미치고 락을 사랑하고 진짜 그런 에너지가 저랑 너무 동화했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국주 씨가 향수 좋은 거 쓰시나 봐요. 맞죠, 맨솔. 네, 알겠습니다. 자, <laughs> 농담입니다. 네. 자, 농담이 오늘 원래 참여할 수가 없는 신분인데도 오늘 여러분들 참여하신 우리 이국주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게 다 여기 있는 분들은 진정한 뮤지션이고 진정한 아티스트가 이분들이십니다. 네. 자, 3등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등. 네, 3번, 3. 자, 3등은요? 네, 3등은? 네, 두두두두 한번 해주세요. 네. 네, 3등은요? 잠깐만요, 6번! 가격가격! 3등 하셨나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3등. 네, 3등에게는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3등에는 해외 아티스트, 네, 트로피와 함께, 네, 알겠습니다. 네, 해외 아티스트 CD. 네, 와. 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후, 알겠습니다. 네. 자, 2등입니다. 2등. 2등은요. 야, 2등은 참으로 7번 2등. 2등 되셨네요. 2등에는 네, 상패와 더불어 앰프, 오렌지 앰프를 드리겠습니다. 네. 와. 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소감. 자, 오늘 2등입니다.
네, 제가 아직 학기가 안 끝나서 내일 6시 반에 다시 병원에 가야 되는데요.
아, 병원에 아직 환자신가 봐요?
아, 아직 학생입니다.
학생이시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학생인데 말이죠. 아, 이국 씨가 뽀뽀를 하는 동시에, 우리 이국 씨가 또 상으로 뽀뽀까지 해줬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네, 이런 일을 당하니 집에 어떻게 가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네. 자, 기분이 어떠세요? 2등입니다. 오늘 2등.
내일 회사에 어떻게 가야 될지.
아, 회사원이 학생이시고, 여기는요?
아, 공익근무요원인데요. 내일 휴가 있습니다.
야, 여기 있는 분들 진정한 직업군이네요. 학생, 회사원, 군인까지. 남자분, 우리 군인 남자분은, 끝난 다음에 제가 개인적 선물로 피아노 선물 드릴게요. 피아노. 네, 피아노는 영창. 예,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농담입니다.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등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1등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1등은 누가 될까요? 네, 누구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대망의 1등은 우리 또 사진 작가님께서 발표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2등, 1등 발표, 예, 올라오셔서, 네, 사진만 너무 찍지 마시고, 네. 자, 여러분의 모습을 다 하나 찍고 계신 우리 사진 작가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망의 1등에는 2011년 Jisan, 그 와중에 사진을 찍고 계세요. 네. 2011년도 Air band 콘테스트를 함께 또 볼 수가 있고요. 또 3회 이용권을 또 주신다고 하네요. 자, 아마 전국에서 최초로 아마 콘테스트 최초 사항으로 오늘 여러분 성황리 끝난 우리 Air band 콘테스트 대망의 1위는요. 두두두 한번 해주세요. 자, 각각 1위! 1위는요? 아니, 저 사진 찍지 말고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1위는요?
8번!
자, 오늘 8번! 네, 마지막!
네, 8번. 네, 알겠습니다. 네. 와우! 네, 아우, 네, 알겠습니다. 네. 아우, 예, 마치, 무슨, 네, 알겠습니다. 8번 참가자, 네. 친구들 너무나 좋아하는데요. 자, 참가자 1, 자, 8번 참가자 1등 상과 더불어 2010년, 11년도 Air band 콘테스트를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으세요. 다시 보여서 하나, 둘, 셋. 아, 락장으로 말이죠. 네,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 저희 사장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우리 뮤직카페, 예! 너무나 뮤직카페, 자.
엄마 나 1등! 1등이야! 1등!
아, 엄마 1등. 오늘 엄마가 여기 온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엄마 알아요. 엄마도 락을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아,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냥 있어 보이겠죠. 엄마도 락을 좋아하시나요?
네.
아, 좋아합니다. 자, 어머니에게 한마디 하세요.
사랑해!
엄마 사랑해. 엄마한테 큰절 한번. 엄마한테 큰절. 엄마 열심히 할게요. 네. 네, 우리 가족도 함께하는, 자, 지금 어머님이 지금 뒤에 와 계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농담이에요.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네. 네. 자, 오늘 1등 우리 8번 팀이 1등 했고요. 또 참여하신 나머지 팀에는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우리 8번 팀의 앵콜 공연하는 것도 다 같이 이 무대 한번 앵콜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 우리 가게 씨도 올라와서 함께 하세요. 네, 가지 말고, 네. 앵콜 공연 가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최초로 열렸던 에어, 형 얘기하잖아. 형 얘기하잖아. 뒤에서 형 MC잖아요. 그죠? 있어 보이고, 씨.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전국 콘텐츠, 형 얘기하잖아. 지금 뒤에 잠깐만요. 자, 제가 AB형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국내 최초로 열렸던 Air band 콘서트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나요? 정말요? 자, 세상에는 정말 소중한 금 세 개가 있죠. 하나는 황금, 하나는 소금, 하나는 그렇죠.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소중한 금. 근데 저희 어머니는 적금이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자, 하지만 여기 있는 분들은 오늘 꿈에 대한 적금을 붓고 있는 겁니다. 자, 이들의 무대를 끝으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MC 딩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wanna be an American idiot. Don't want a nation under the new media. And can you hear the sound of hysteria? The subliminal mindfuck America.